영수증만 있으면 돈 버는 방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즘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앱테크, 바로 영끌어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영끌어플은 우리가 매일 받아서 그냥 버리던 마트, 편의점 영수증을 사진으로 업로드하기만 해도 포인트가 쌓이는 앱이에요. 쌓인 포인트는 기프토콘이나 네이버페이 같은 실제 혜택으로 교환할 수 있고 출석 체크나 설문, 미션을 통해 추가 포인트까지 적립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소비하면서 받는 영수증, 사실 그냥 버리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영끌어플을 사용하면 이 영수증이 바로 포인트 자산이 됩니다. 첫 영수증은 100포인트, 이후에는 영수증 한 장당 25포인트가 적립돼요. 주 1회 이상 꾸준히 등록하면 추가 보너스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방식은 정말 단순합니다. 앱에 접속해서 영수증 사진을 업로드하면 끝. 이 포인트는 현금으로 출금하거나 기프토콘, 상품권 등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냥 버리던 영수증이 곧 돈이 되는 거죠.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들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간단한 사용법이에요. 영수증을 카메라로 찍거나 앨범에서 불러오기만 하면 돼요. 두 번째는 앱에 가입할 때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면 가입자와 추천인 모두 1000포인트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꼭 놓치지 말아야 할 혜택이에요. 세 번째는 매일 출석 체크만 해도 포인트가 쌓이고 앱 내에서 준비된 상품 구경, 방문 인증, 간단한 설문 미션을 수행하면 추가 적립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모은 포인트는 스토어에서 스타벅스 기프트콘, 네이버페이, 편의점 상품권 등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일주일 동안 모은 영수증을 한 번에 업로드 해봤습니다. 마트 영수증, 편의점 간식 영수증까지 다양하게 올렸는데 순식간에 포인트가 쌓였고 바로 편의점 기프트콘으로 교환까지 해봤어요. 정말 쓸모없이 버리던 종이가 현금 가치로 바뀌는 걸 보니 이거 진짜 잘만 쓰면 쏠쏠하겠다 싶었습니다. 특히 저처럼 생활비 지출이 일정한 사람이라면 그냥 소비만 해도 자연스럽게 영수증이 쌓이잖아요. 그걸 다시 업로드해서 포인트로 돌려받으니 체감상 작은 캐시백 효과가 생기더라고요. 영수증은 바로바로 업로드하세요. 사진을 찍어 두었다가 몰아서 올려도 되지만 그때그때 바로 업로드하면 누락이나 분실 걱정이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영끌어플은 일상 속에서 버려지는 영수증을 활용해 작은 보상을 얻고 싶은 분들께 저는 영끌어플을 추천드려요. 이제부터라도 영끌어플로 포인트를 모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아는 범위에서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